조민 씨가 꼴등임에도 장학금을 수령했다는 뉘앙스를 풍기는 제목들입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12가지 혐의 중 9가지 혐의가 무죄, 나머지 유죄로 인정돼 징역 2년을 선고받았죠. 그중 하나가 조민 씨가 노환중 교수로부터 부산대 의전원 장학금 600만 원을 받은 게 뇌물성이 있다는 건데요. 그렇게 볼 만한 부분이 있었는지 법리적 판단은 차치하고라도 언론 보도는 판결문마저 짜깁기 했습니다. 자, 조민 씨가 꼴등이라고 말하자 정경심 교수가 조민 씨에게 절대 말하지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사 제목만 보면 마치 조민 씨와 정경심 교수가 동일한 시점에서 나눈 대화처럼 보입니다. 이런 비슷한 기사가 쏟아졌죠. 하지만 두 대화 사이에는 약 8개월가량의 시간 차이가 있습니다. 더구나 조민 씨가 꼴등을 했다는 건 전체 과목이 아니라 과목 하나 시험을 망쳐서 담당 과목 교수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낸 것이었고, 그 대상은 등록금을 수여한 노환중 교수가 아니었습니다. 전혀 다른 맥락의 문자 메시지를 연결시켜 언론들은 마치 조민 씨 가족이 부당하게 장학금을 받은 사실을 절대 비밀에 붙이려 한 것 같은 인상을 풍겼지만 사실과 다릅니다. 판결문을 제대로 확인하고 기사를 작성했는지 해당 기자나 데스크에게 확인했습니다. 연락이 닿은 한 기자는 독자들이 오독할 수 있는 가능성을 인정하면서도 악의적인 의도는 없었다고 강변했습니다. 판결문 보시고 제목을 뽑으신 건지 싶어서.
네. 아, 네. 판결문 내용에 약간 근거해서 이게 아무래도 그래도 제목으로 좀 제목을 아니, 네, 그렇게 했는데요. 네. <laughs> 네.
다른 게 아니라 이제 그 꼴등 이 얘기와
음.
이제
모른 척해 하고는 시기적으로 좀 맞지 않잖아요. 근데 이제
아, 네, 어떤 얘기인지 압니다. 그래서 이게 꼴등이란 말을 그 말을 한 거는 아니니까 그것도 제가 그래서 쓸 때 이 부분도 제가 그때 염두를 두기는 했는데 했던 부분이거든요.
네네.
근데 이게 전반적으로 그 단통 내용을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약간의 그런 거긴 하지만 이게 다 본문에 나와 있거든요, 내용이.
저도 이 기사 내용은 확인했는데요. 근데 어쨌든 제목을 좀 그래도 어떻게 보면 좀 악의적으로 좀 편집했다라는 좀 비판도 있.
네.
있을 수 있잖아요. 좀 물론 이제 기사님만
네. <laughs>
기사가 이렇게 나온 건 아니긴 하지만
네.
예, 그래서.
혹시 좀 그런 부분 어떻게 생각하시나 싶기도 했고.
일부러 뭐 악의적으로 했다기보다는 솔직히 이게 기사를 쓰다 보면 약간 제목에서 이 정도의 약간 이게 큰 비약은 아니지만 살짝의 약간 그런 것들이 다 많이 좀 다 빈번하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좀 이쪽 부분에만 약간 이렇게 쓰는 것도 아니고 사실 큰 악의는 없었고 <laughs> 네, 좀 전반적으로 아울러서 그 단톡의 풍경을 약간 표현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뭐 그런 거긴 한데 저뿐만 아니라 다른 데에서도 이렇게 많이 쓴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그건 저도 뭐 확인하긴 했는데, 예, 그래서 혹시나 뭐 판결문을 확인 못하시고 좀 이렇게 제목이 나왔나.
네, 그건 아니에요. 네.
아, 네.
판결문을 확인하지 않고 기사를 작성했다는 기자도 있었습니다. 다만 더탐사 취재 이후 데스크와 논의해 자극적인 제목이었음을 인정하고 관련 기사를 삭제했다고 알려왔습니다. 이제 그 7일날 작성하신 그 기사 중,
예.
예, 예, 봤어요. 예, 예.
예.
뭐, 어떤 게, 뭐가 잘못됐나요?
그러니까 사실 그 뭐 꼴등하고 그 이제 뒤에 이어지는 장학금 타라고 하고 이제 그 정경심 교수 모른 척해라, 모른 척해, 이게 시점이 다르잖아요.
네,
그 발언한 날짜가.
예,
예, 꼴등이라는 경우는
제가
예,
알기로는 2016년 7월 20일 날 지도교수랑 나눴던 문자에서, 그러니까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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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제가 나왔던 얘기고
뭐 모른 척해라, 뭐 장학금 관련 이제 그 내용은 사실 그
17년 3월 16일
아, 아,
2001 대화 내용인데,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그
아, 예.
제목만 보면 이제 그 보시는 독자들 입장에선
아, 한 달에, 아,
이게 이제 같은
같은 시점에
그 나눈 대화라고
예,
좀 오해를 하시잖아요.
칠 수도 있 그런 면에서
그래서 좀
아, 아,
좀 혹시라도 좀
판결문을 좀 다
네,
보시고
작성한
네,
기사 좀 이런
신데도
아,
약간
예.
좀 이렇게 다른 기사들 이렇게 막 쭉 나와서 저도 이렇게 쓴 것도 있긴 있는데, 그게 오해 소지를 불러일으킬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그러면, 뭐, 일단은, 네, 뭐, 이런 의견에 대해서 지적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거를 저희 뭐, 데스크에 좀 문의를 해가지고, 뭐, 수정이 가능할지 뭐 한번, 뭐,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뭐 어떤 면 네.
예.
어쨌든 그 기자님도 판결문 다 보시고 이제 어째 뽑으신 제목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아니, 뭐, 저는 뭐, 판결문을 보진 않았고요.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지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목이 사실관계와 틀리다며 수정을 약속한 곳도 있었습니다. 지난 7일 그 조국 전 장관 그 판결문 관련 기사에서 조민 꼴등 뭐 나오고 이제 뭐 정경심 교수가 뭐 절대 모른 척해라 이렇게 제목으로 뽑으셨던 그 기사 있지 않습니까?
예. 네네네.
예, 좀 관련해서 또 제가 뭐 알기로는 그 꼴등이란 말과 장학금 말하지 말래랑 이제 절대 모른 척해라 이 말이 시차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판결문을 혹시 좀 그 보시고 뽑으셨던 제목이신지 싶어서.
아마 예, 제가 보기에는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이제 뭐 예를 들면 그 꼴등했어 문자는 이제 2010
아, 땡땡땡 이런 식으로, 예.
16년 7월 예, 20날
그 지도교수하고 나눴던 대화 내용이었고, 그 장학금 말하지 말래랑 절대 모른 척해라는 이제 2017년 3월 16일 그 가족 톡방에서 나눴던 얘기인데, 어쨌든 이제 이 제목만 보면은 이제 어쨌든 기사 보시는 독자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같은 시점에서 말한 걸로 좀 이렇게 오인할 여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그런 부분 혹시 감안하셨는지 저 여쭤보고 싶어서 이렇게 연락드리게 됐습니다.
이게 저희가 아마 제대로 그걸 잘 생각을 못한 것 같은데, 저도 데스크를 볼 때 이게 제대로 못 본 것 같은데, 제목을 좀 고치긴 해요.
그럼 어쨌든 그 뭐 제목을 한번 뭐 수정하실 뭐 예정.
예.
20일.
한번 다시 한번 보고 저도 한 번 더 다시 한번 확인해서 좀 있으면은 그 부분은 좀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국 전 장관이나 정경심 교수, 조민 씨에 대한 언론의 악의적인 보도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장경욱 동양대 교수는 한 가족을 향한 언론의 일방적인 보도 행태에 유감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 사건의 경우는 언론이 뭐 의도했는지 아닌지 모르지만 거의 유죄를 받게 만들고 몰아가는 거의 앞잡이 노릇을 해오고 있죠. 지금도 하고 있고.
네네.
이것에 대해서 제가 올린 이유가 단지 그냥 그게 불쾌해서가 아니라 1심 유죄나고 2심 항소심을 또 대비하잖아요.
예, 맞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이런 식으로 올리면 제가 보니까 판사들도 언론을 보고 사는 사람들인데 거의 판사들에게 사전 어떤 심증을 형성을 해버려요.
네네. 음,
그래서 이게 매우 객관적인 것처럼 언론이 보도하는데 굉장히 악의적인 행동들을 하고 있는 거죠. 개별 기자들이 지금부터 노력한다고 해서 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어떤 이런 사건의 경우는 그 앞에부터 진행되어 온 내용들을 이해해야만 본인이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데, 재판 같은 데서도 보면 성실하게 앉아서 듣거나 이렇지 않단 말이에요. 그냥 키워드만 가지고 자기가 정리를 하니까 검찰이나 기존 언론들이 해온 방향을 쭉 따라서 가니까 본인들이 아무리 객관적이고 싶어도 객관적이기는 이미 힘든 상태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음. 또 기사 쓰기 좋게 또. 시민언론 더탐사 김준수입니다.